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팩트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실제로 시니어 가정에서 가장 큰 걱정거리 중 하나인 국민연금 압류와 동결 문제, 그리고 이를 완벽하게 예방할 수 있는 연금 전용 보호계좌, 즉 안심통장에 대해 쉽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셨고 매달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는데 갑자기 계좌가 동결돼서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상황이 온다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실제로 이런 일이 적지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녀의 사업 실패, 보증, 신용불량, 혹은 본인의 채무 문제 등 여러 이유로 연금이 들어오는 계좌가 압류되거나 동결되는 사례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은 법적으로 압류가 안 되는 돈이라고 생각하십니다. 맞는 말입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각종 복지급여는 법적으로 압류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연금이 일반 입출금 계좌로 들어오게 되면 은행 입장에서는 그 돈이 연금인지 다른 소득인지 구분할 방법이 없습니다. 급여, 이자, 연금 모든 돈이 한 계좌에 섞여 들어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채권자가 계좌 전체에 압류를 걸면 연금까지 함께 동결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이런 경우 법원에 가서 생활비 인정 신청을 해야만 일부 금액을 찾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매우 복잡하고 서류 준비, 법원 방문, 면담, 대기 등 최소 한 달에서 길게는 석 달까지 연금 수령이 중단되는 일이 많습니다. 실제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면 강남구에 사시는 73세 박 어르신은 아들의 사업 실패로 연대 보증을 서게 되면서 본인 계좌가 압류됐습니다. 매달 받던 국민연금 150만 원이 갑자기 중단되어 생활비가 없어서 자녀들에게 손을 벌려야 했습니다. 법원에 생활비 인정 신청을 했지만 서류 준비와 절차가 복잡해서 2달 넘게 연금을 못 받았습니다. 송파구에 사시는 69세 김할머니는 남편이 신용카드 연체로 계좌가 동결되면서 기초연금까지 함께 막혔습니다. 혼자서 법원에 가기 어려워 자녀가 대신 다니느라 가족 모두 고생했습니다. 이런 피해를 완전히 예방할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 안심통장 연금 전용 보호계좌입니다. 국민연금 안심통장은 국민연금공단에서 지급하는 연금만 입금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전용 계좌입니다. 이 통장은 법적으로 압류가 완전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채권자가 압류를 요청해도 이 계좌에 입금된 연금은 월 185만 원까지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계좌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국민연금만 입금되도록 설계되어 있고 다른 돈은 아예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채권자가 아무리 압류를 요청해도 이 계좌에 들어온 연금은 법적으로 생활비로 인정받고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2016년부터 시행되기 시작했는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 분 중에 안심통장을 만드신 분은 전체의 10%도 안 된다고 합니다. 안심통장은 국민연금 수급자라면 누구나 가까운 은행에서 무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신분증과 국민연금 수급자 확인서입니다. 확인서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지사에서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로그인 후 민원 신청 메뉴에서 수급 자격 확인서를 인터넷으로 바로 발급받거나 프린터가 없으시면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전국 어디서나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당일에 바로 발급해 줍니다. 은행에 가셔서 국민연금 안심통장 개설을 원한다고 말씀하시면 당일 바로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 안심통장을 취급하는 은행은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농협, 신협, 우체국 등 대부분의 금융기관에서 가능합니다. 계좌를 만든 다음에는 국민연금공단에 연락해서 연금이 들어올 계좌를 새로 만든 안심통장으로 바꿔달라고 신청하면 됩니다. 국민연금공단 고객센터 1355번으로 전화하거나 가까운 지사에 방문하시면 계좌 변경 신청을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음 달부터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이 완전히 안전하게 안심통장으로 들어옵니다. 이 계좌의 장점은 월 185만 원까지는 전액 보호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연금을 185만 원보다 더 받으신다면 185만 원은 안심통장으로 받고 나머지는 일반 계좌로 따로 받으시면 됩니다.
이 계좌에 연금 외에 다른 돈을 넣으면 일반 계좌가 되니 꼭 주의하세요. 연금만 입금되도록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초연금, 기초생활수급비, 장애수당, 한부모 가족지원금, 아동수당 등 다른 복지급여도 비슷한 방식의 복지급여 전용 계좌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제도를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실제로 안심통장을 사용해 연금을 안전하게 지키신 분들의 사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71세 이 할아버지는 둘째 아들의 사업 부도로 연대 보증 채무가 생겼지만 미리 안심통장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연금은 한 푼도 영향받지 않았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68세 정 할머니는 남편이 갑자기 쓰러져 병원비로 신용카드를 많이 썼는데 연체가 생기면서 계좌 압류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은 복지급여 전용 계좌로 받고 있었기 때문에 생활비 걱정 없이 남편 간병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대전에 사시는 74세 초에 할아버지는 투자 사기를 당해 큰 손실을 입었지만 국민연금은 안심통장으로 받고 있어서 최소한의 생활비는 보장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계좌는 신분증과 연금 수급 확인서만 있으면 당일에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개설 비용은 없고 관리비도 들지 않습니다. 은행이 문을 닫아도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5천만 원까지 국가에서 보장해 줍니다. 본인 명의로 각각 만들 수 있으니 배우자나 부모님 것도 따로 준비해 두면 더 안전합니다. 안심통장을 만들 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연금 외에 다른 돈을 절대 입금하면 안 됩니다. 자녀가 용돈을 보내거나 이자 소득이 들어오면 일반 계좌로 바뀌어 보호 효력이 없어집니다. 둘째, 계좌를 만든 후에는 반드시 국민연금공단에 계좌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놓치면 여전히 기존 계좌로 연금이 들어와 의미가 없습니다. 셋째, 안심통장에서 돈을 인출한 후 다시 입금하면 일반 계좌로 간주되니 주의하세요. 넷째, 배우자와 합산해서 받는 연금이 185만 원을 넘으면 각자 따로 안심통장을 만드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한 번만 정리해 놓으면 평생 안전하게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좋은 제도가 있는데 몰라서 피해를 당하는 분들이 아직 많습니다. 특히 노후 자금 관리는 미리 준비해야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중요한 서류는 집에서 잘 보관하시고 필요하면 가족과 상의해서 정리해 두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이미 계좌 압류나 동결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즉시 법무사나 변호사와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생활비 인정 신청이나 압류 해제 절차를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안심통장과 관련해서 자주 묻는 질문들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국민연금을 아직 못 받고 있는데 미리 안심통장을 만들 수 있나요? 아니요. 현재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 분만 안심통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금 개시 신청과 동시에 안심통장으로 받겠다고 신청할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 부부가 함께 하나의 안심통장을 쓸 수 있나요? 안 됩니다. 안심통장은 반드시 본인 명의로만 만들 수 있고 각자 따로 개설해야 합니다. 배우자분도 연금을 받고 계시면 각각 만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질문, 안심통장에 들어있는 돈을 다른 계좌로 이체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일반 계좌처럼 인터넷 뱅킹, 폰 뱅킹, ATM에서 자유롭게 이체하고 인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인출한 돈을 다시 안심통장에 넣으면 보호 효력이 없어지니 주의하세요. 네 번째 질문, 안심통장 잔액에 이자가 붙나요? 네, 일반 예금과 동일하게 이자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자 소득이 안심통장으로 들어오면 보호 대상에서 제외되니 이자는 다른 계좌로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카드를 만들 수 있나요? 네, 체크카드는 일반 계좌와 동일하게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는 은행 정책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질문, 안심통장을 여러 개 만들 수 있나요? 아니요, 한 사람당 하나의 안심통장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은행에서 해지하고 새로 만드는 것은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질문, 안심통장을 만든 후 일반 계좌로 바꿀 수 있나요? 네, 언제든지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해서 연금 입금 계좌를 일반 계좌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는 계속 안심통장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심통장과 함께 알아두시면 좋은 추가 보호 방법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있으시면 반드시 별도 계좌로 관리하세요. 임대소득, 이자소득, 자녀가 주는 용돈 등은 모두 다른 계좌에 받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중요한 금융 서류는 안전한 곳에 보관하고 가족들도 위치를 알 수 있도록 해주세요. 통장, 도장, 카드, 비밀번호가 적힌 메모 등은 한 곳에 모아두지 마시고 분산해서 보관하세요. 셋째, 보증이나 연대보증은 가능한 한 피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나 지인의 부탁이라도 본인의 노후 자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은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넷째, 투자나 대출 관련 전화나 방문 영업은 무조건 거절하세요. 시니어를 대상으로 한 금융사기가 늘고 있으니 절대 즉석에서 결정하지 마시고 가족과 상의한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정기적으로 본인의 신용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 올크레딧, KCB, 나이스 등 신용평가회사 사이트에서 무료로 본인의 신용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르는 대출이나 카드가 있다면 즉시 해당 금융기관에 문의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가족이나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특히 연금 받으시는 부모님이나 친척분들께 알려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상황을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니어팩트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와 자산을 지키는 최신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